이곳은 한국 천주교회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입니다. 명동성당은 한국 천주교회 공동체가 처음으로 탄생된 곳이기도 한데요. 오늘 시간에는 명동대성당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례방, 이곳은 우리나라의 신앙이 전래됐던 초기 시절 신앙 공동체가 형성된 곳입니다. 명례방에서 통역관을 하던 김범우 토마스는 천진암 강학회의 영향을 받아 천주교회에 입교하고 자신의 집에서 신앙 집회를 열었었다고 하는데요. 수도 한복판에서 민족 구원 사업의 터전을 닦았던 이곳이 바로 지금의 명동 대성당이 위치한 곳입니다. 명동이 본격적으로 천주교회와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천팔백팔십이 년 제칠 대 교구장 블랑주교가 이곳을 성당터로 매입하면서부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블랑주교는 이곳에 우선 종현성당을 설립해 운영하면서 신학생을 양성했었다고 하는데요. 그와 함께 성당 건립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갔다고 합니다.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천팔백팔십팔 년까지 육 년 동안 현재의 성당 부지를 확보했고요. 천팔백팔십칠 년 십이월에 정지 작업을 시작해서 천팔백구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에 성당 축성식을 가졌었다고 하는데요. 기공 후 십이 년 만에 완공된 명동대성당은 순수한 고딕 양식 건물로서 문화적인 가치를 높이 평가받아 현재는 사적 제이백오십팔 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명동성당이 완공된 후 처음으로 실시한 사업은 순교자 시복시성 운동입니다. 먼저 명동성당 지하묘역에 박해로 인해 목숨을 잃은 앵베르 주교와 샤스탕 신부, 그리고 모방 신부와 최경환 성인 등 많은 순교자들의 유해를 안치시켰고요. 기해 병호박해 때 순교자들이 시복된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복자 유해 거동 행사를 개최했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제시대 때에는 교회 탄압이 강화되자 조선천주교 순교자 현황위를 결성했고요. 해방 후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김대건 신부 순교 백 주년 기념미사와 성체 거동 행사를 거행했었다고 합니다. 명동대성당은 순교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명동대성당의 역사 속에는 항상 순교자들이 함께해왔고 아직까지도 이곳에는 순교자의 혼이 살아서 숨쉬고 있는데요. 오늘날 명동대성당이 한국 천주교회의 심장부로서 교회의 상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순교자들의 힘에서 기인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명동 대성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훌륭한 교회의 문화유산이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 신자 여러분들의 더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